안녕하세요. 공놀이티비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공격 포인트 세 개를 기록하며 또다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상과 팬들의 반응, Man of the Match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경기 선발의 가장 특징적인 면은 케인이 선발에서 빠지고 알리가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케인이 선발에서 빠진 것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카라바오컵이 열렸다면 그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휴식을 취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경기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득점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상대 수비수와의 몸싸움을 이겨내고 반대편에 열려있는 라멜라에게 오픈 찬스를 만들어줬습니다. 라멜라 선수는 주발이 아닌 오른발이었지만 정확하게 밀어넣으면서 초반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라멜라는 골을 넣은 다음 누군가를 가리켰는데요. 뭐 당연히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저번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어시스트를 걷어찼는데 이번엔 잘 마무리했습니다. 두 선수의 케미가 요즘 참 보기 좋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경기력이 그렇게 좋았던 것은 아닙니다. 새벽 시간대에 보기엔 조금 지루한 경기였는데요. 그 대가로 토트넘은 동점을 허용합니다. 토트넘의 첫 골과 비슷한 상황에서 실점을 하는데요. 토트넘의 수비수들은 슈팅 공간을 너무 많이 열어줬습니다. 결국 무리뉴 감독은 케인, 로셀소, 모우라를 투입시키고 알리, 윙크스, 베르바인을 빼면서 변화를 줬고 결국 손흥민 선수가 리바운드 골을 기록하며 다시 리드를 잡았습니다. 수비수와 키퍼가 동시에 골문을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땅볼로 찰 경우 수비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골대 상단을 노리기엔 공이 뜰 확률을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요. 상단으로 꽂아 넣는 게 부담스러웠지만 손흥민 선수는 정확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 당시 팬들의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알리가 빠지니까 득점했어. 손흥민은 토트넘 핫스퍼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야. 다시 한번 소니는 슈퍼맨이 되었어. 손흥민이 없다면 토트넘은 어디쯤에 있을까? 손흥민은 오늘도 한 골을 넣었고 한 골을 도왔어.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항상 손흥민이 해결하지. 손흥민이 계속 우릴 구하고 있어. 손흥민과 종신 계약하자. 손흥민이 또 빛났다. 발롱도르 발표해라. 토트넘 팬들의 찬사가 끊이지 않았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대 일 상황에서 케인의 쐐기골까지 어시스트합니다. 궤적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골키퍼가 나올 수도 없고 수비가 걷어낼 수도 없는 절묘한 궤적으로 날아가 케인이 헤더로 득점을 올리는데 직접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당시 팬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로셀소가 들어오고 십 분 만에 삼 대 일. 잊지 말자. 사우스햄튼전에서도 로셀소가 들어오기 전까지 일 대 일. 경기력은 최악이었어. 로셀소가 들어오고 알리가 나가니까 득점.
놀라운 크로스였어. 다시 한번 케인과 손흥민 듀오의 합작품. 손흥민이 케인에게 빚진 어시스트를 갚았어. 손흥민과 케인은 타노스를 물리칠 수도 있어. 우리 모두는 소니에게 저녁 식사를 빚졌어. 저번 경기에 케인이 손흥민 선수에게 어시스트한 후 밥 사야 된다고 한 말을 빗댄 표현 같습니다. 또다시 손흥민과 케인이야. 사랑스러운 크로스. 로셀소가 들어온 후 경기 상황이 변했다고 말하는 팬들과 손흥민 선수의 크로스를 칭찬하는 팬들이 많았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에도 손흥민 선수에 대한 찬사는 이어졌습니다. 긍정적인 면, 손흥민과 케인은 불타고 있다. 모우라는 선발이 아니었다. 라멜라는 쓸만하다. 부정적인 면, 알리와 윙크스는 평범한 선수다. 우린 아직 무실점 경기가 없다. 소니는 언제 쉬지? 그가 모든 경기를 뛸 순 없어. 손흥민이 없다면 우린 기껏해야 중위권 팀일 거야. 소니는 게임 체인저야. 손흥민 선수와 케인, 은돔벨레, 로셀소에 대한 칭찬이 많았고 알리와 윙크스의 실망감을 표현하는 팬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팬은 무리뉴에게 이런 부탁을 하기도 했는데요. 제발 진심으로 간청드립니다. 알리를 다시 런던으로 데리고 오지 마세요. 그를 마케도니아에 남겨두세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곳에서 클럽을 찾도록 해주세요. 이런 댓글을 달며 알리의 부진을 심하게 질책하기도 했는데요. 알리의 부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이적까지 이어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날 경기 손흥민 선수는 모든 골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면서 두 경기에서 다섯 골, 두 개의 어시스트, 공격 포인트 무려 일곱 개를 쓸어 담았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정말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선수가 되고 있는데요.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에 대해 그는 매우 자신감 넘치고 행복한 상태이다. 그가 팀의 두 번째 골을 넣었는데 이는 매우 중요했다고 인터뷰를 통해 밝혔습니다. BBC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활약으로 주도권을 되찾았고 손흥민은 사우스햄튼전에 이어 다른 품격의 경기력을 선보였다. 케인의 공격으로 경기는 끝났다. 케인의 공격으로 경기는 끝났다. 잉글랜드 선수의 멋진 헤더인데 누가 크로스를 했는가? 손흥민은 토트넘의 값을 매길 수 없는 선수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세 골에 모두 관여한 손흥민 선수는 후스코어드 닷컴에서 평점 구 점 사를 받으면서 Man of the Match에 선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풋볼 런던은 은돔벨레에게 구 점, 손흥민 선수에게 팔 점을 주었고 토트넘 공식 계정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Man of the Match 투표에서는 현재 은돔벨레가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은돔벨레가 준수한 활약을 한 건 맞는데 이 정도 평가를 받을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늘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양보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손흥민 선수는 이틀 후 뉴캐슬과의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에 또 출전할 전망인데요. 조하트는 경기 후 가진 인터뷰에서 정말 소화하기 어려운 일정이다. 손흥민도 오늘 녹초가 된 상태에서 골을 넣었다 라고 말하며 체력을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팀 내 비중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빨리 회복해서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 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